안녕하십니까. 저는 건축전기설비기술사 황민욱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은 전기공사기사, 전기공사산업기사 실기 입문편 시간이 되겠고요. 우선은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시다라는 거는 1차를 합격하셨다는 뜻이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합격을 축하드린다는 인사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2차 실기시험 준비를 저와 함께 하게 돼서 저도 기쁘다는 말씀도 드리고요. 앞으로 조금만 더 힘을 내서 노력을 하신다면 최종 합격의 영광을 충분히 누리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선 이번 시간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실기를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어떤 걸 공부를 해야 되느냐, 그리고 또 뭘 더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느냐 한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공사기사, 전기공사산업기사, 실기 필답형이고요. 여러분들 필답형이라는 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주관식입니다. 주관식의 형태는 크게 세 가지 형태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단답이에요. 그냥 단순하게 수치, 단순한 용어 이런 것들 물어보는 것들, 그걸 그냥 흔하게 얘기해서 단답형이라고 얘기를 많이들 하세요. 그래서 단답형의 형태를 이루는 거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서술형이에요. 서술형은 여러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서술형은 간단하게 정의를 쓰는 겁니다. 여러분들 많이 암기하셨던 그런 내용들에 대한 용어 쓰고 용어에 대한 정의 정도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형태가 제일 조금 어렵게 다가오는 것 중에 하나죠. 계산을 하고 필요한 자재를 선정하는 거. 그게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 세 가지 형태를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우리 출제 기준이랑 그동안 어떠한 문제들이 출제가 됐는지에 대해서 살펴봐야 되겠죠. 우선은 2017년도 대비 출제 경향, 그 다음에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시험에 들어가기, 공부에 들어가기 앞서 그죠? 목표를 선정하셔야 됩니다. 목표가 선정이 안 되면 너무 점수가 안 좋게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꼭 목표를 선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목표는 그죠? 합격입니다. 물론 합격은 60점 이상이면 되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목표를 70점 이상으로 잡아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항상 채점하고 본인 가채점하고 나서는 항상 10점 정도 내려앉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려앉는다라는 거는 본인 자신한테 후에서 점수를 좀 좋게 줘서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여러분들 목표는 70점 이상으로 잡아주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은 관련도 문제 한번 보셔야 되겠죠. 관련도 문제, 저와 함께 관련도 문제 같이 보실 거고요. 그 중에서 우리는 좀 필터링해서 보게 될 겁니다. 왜 필터링 해야 되냐면, 그죠?
이 과년도 문제 분석을 제가 쭉 해보니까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우선 한번 보시죠. 2001년부터 2016년도까지 과년도 문제를 쭉 봤습니다. 제가 뭐 기사, 산업기사 전부 다 같이 봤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99회차에 해당되는 시험을 봤습니다. 이 99회차, 말도 엄청나게 많은 회차를 지나왔는데요. 전체 총 문제수를 계산을 해보시면 1562문항 정도 됩니다. 뭐 한 회차에 17문제, 18문제 이렇게 평균 보통 나오는데요. 전부 다 하니까 1500문제 정도 됩니다. 이걸 다 보시기에는 너무 시간도 지금 타이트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양도 너무 많기 때문에 저와 함께는 좀 걸러서 볼 겁니다. 이 거른다고 필터링 한다는 거는 중요도, 저와 함께 한번 공부하셨으면 아실 겁니다. 중요도, 자주 출제되는 내용, 핵심적인 내용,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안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1500에서는 한 400문제 정도 선에서 저는 해결하려고 합니다. 좀 빈도수가 너무 낮은 것들은 좀 거를 겁니다. 좀 쉽게 그냥 가볍게 넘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정확하게 암기하셔야 되는 것들은 한 400문항 정도 될 겁니다. 우리 교재가 크게 세 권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1권은 이론과 문제로, 문제 형태로, 2권은 전체적으로 과년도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3권은 3권 있습니다. 부록이라고. 부록은 여러분들 항상 가방에 넣고 다니시면서 심심하실 때 한 번씩 펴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총 3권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400문항은 여러분들 1권, 제1권 이론과 문제로 나눠져 있는 형태에서 저와 함께 다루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 교재에 조금 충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은 당부의 말씀 드리고요. 또 하나, 기존에 나와 있는 문제 형태들은 그러한 형태를 유지를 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교재의 형태를 갖는다. 교재의 내용을 좀 충실히 하면 되겠다. 이런 거게 되겠고요. 한 가지 더 고민해 주셔야 되는 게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작년에 출제 기준을 조금 다시 제시를 했습니다. 뭐 완전히 바꾼 건 아니고요. 다시 한번 명확하게 제시를 했다라는 것만 좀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제시를 했느냐? 종합적으로 평가하고 주관식 필기시험을 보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여태까지 주관식 필기시험 본 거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이 종합적이라는 말이 조금 차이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문제를 내고 배점을 20점에서 30점 이렇게 높은 배점을 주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결국은 여러분들 제가 판단할 때는 여러분들한테 설계 능력, 실무 능력, 정확하게 더 물어보겠다. 이런 의지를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보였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내겠냐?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한 줄 더 써 있습니다. 어떻게 써 있냐면 표준 품셈을 활용할 줄 알아야 한다. 그 다음에 노임단가표도 활용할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다양한 현장 도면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러한 활용 능력들을 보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보겠느냐? 그렇죠? 도면을 작성하는 법은 어떤 건지 이해할 수 있느냐? 그리고 이 도면을 이해할 수 있느냐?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그 도면을 보고 여기에 사용하는 자재의 수량은 얼마만큼 결국 물량 산출을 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 그리고 견적 산출. 우리 좀 용어가 생소하시죠? 이 물량 산출이라는 건 도면에 나와 있는 자재가 얼마만큼 있느냐, 그걸 산출하는 걸 물량 산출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견적 산출이라는 거는 이러한 물량을 사오고 또는 사람에게, 전공자에게 일을 시켜서 돈을 얼마만큼 드려야 하느냐, 그런 거를 우리가 견적 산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물어보겠다. 이렇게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제시를 했습니다. 물론 기존의 형태하고 차이는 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상호 연관관계는 조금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이 문제를 대응할 수 있으시죠. 우선은 그러한 문제를 대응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우리 필기시험에서 공부하셨던 내용들을 버리시면 안 됩니다. 전기 응용 및 공사재료, 여러분들 1교시 공부하셨었죠. 잃어버리시면 안 되고요. 그대로 안고 가셔야 됩니다. 전력공학, 뭐 이도는 어떻게 계산하는지, 풍압하중은 어떻게 계산하는지 이런 것들 안고 가셔야 되고요. 전기기기, 삼상 유도전동기는 어떻게 기동하는지, 정지하는지, 운전하는지 같이 잊어버리시면 안 되고요. 회로 이론, 이건 뭐, 당연한 거죠. 이거는 그냥 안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기설비 기술기준 및 판단기준. 왜냐하면 이러한 내용들을 법의 테두리 안에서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전기설비 기술기준이 판단기준 중요해졌습니다. 단순 암기가 아니라 그 수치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도면에 적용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한번 보시죠. 우리가 이러한 내용들을 어떻게 물어볼 거냐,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방향으로 공부를 할 겁니다. 그걸 간단히 보시는데요. 이러한 내용들, 뭐 그냥 우린 전기라고 보시면 되죠. 전기를 사용할 겁니다. 쓸 겁니다. 어떠한 형태로 쓸 거냐면, 그죠? 우리 빛의 형태로 사용하고 있죠. 빛의 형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동력의 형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동력, 뭐 에너지, 뭐 이런 얘기죠. 우리 빛의 형태로 사용하는 건 뭐가 있나요? 동력의 형태로 사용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 빛의 형태는 우리는 전기니까 조명설비라고 얘기를 하죠. 조명설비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는 이 안에는 우리 전열 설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열 설비. 전열 설비가 뭔가요? 우리 콘센트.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전열 설비라고 얘기를 하죠. 동력의 형태로 사용하는 거는 뭐 여러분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그다음에 펌프, 뭐 이런 것들이 동력의 형태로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 얘네를 우리가 전력 설비라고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형태를 사용하는 거를 우리는 표현을 하고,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겠죠? 아, 이거는 어떻게 내가 이렇게 할 겁니다 하고 상대방의 표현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법의 테두리 안에서 계산을 할 겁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표현한 거를 이렇게 이렇게 사용할 거다. 그리고 이렇게 사용을 해야 안전하다. 우리 뭐 안전기준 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러한 계산의 형태를 갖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형태를 가지고 우리 공사를 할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공부하는 방이 만들어지고 거기에 콘센트가 설치가 되고, 형광등을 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린 공사를 할 겁니다. 공사는 뭐 다른 말로는 뭐 설치라고도 얘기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런 형태를 갖습니다. 여기까지 끝나는 게 아니죠. 이렇게 표현을 하고 계산을 하고 공사를 하고 이게 결국은 얼마만큼 돈이 드느냐, 우리 결국은 돈 계산을 해야 되는 게 이제 최종 목표입니다. 뭐 사실 딱 목표라기보다는 이러한 전체적인 과정이 우리 전기 분야에서 하셔야 하는 내용이에요. 그거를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는 정확하게 물어보겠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내용도 당연히 뭐 여러분들 안고 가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우리 요렇게 만드는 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도면이라고 얘기합니다. 도면을 그려야 되고, 또 요렇게 하고 요렇게 만드는 걸 우리가 계산서라고 얘기합니다. 요렇게 만드는 거를 우리는 내역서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런 것들 다 실제 만들고 활용해야 되느냐? 거기까지 물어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시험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저걸 다 물어보면 좋죠. 뭐 저처럼 뭐 설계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죠? 그러한 능력을 충분히 가지고 계신 분들을 원하기는 하지만 우리는 뭐 엄밀히 얘기하면 자격증 시험입니다. 어느 정도의 능력만 갖추시면 돼요. 저와 함께 그 능력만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러한 내용들이 조금 중요해졌습니다. 어차피 물어보는 거는 이러한 형태들, 이러한 형태들이 될 테니까요.
그래서 필기시험이 실기시험이 완전히 구분되지는 않습니다. 필기시험은 그냥 딱 그 문제의 핵심만 찾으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지만, 실기시험은 그 핵심의 표현들이 이렇게 연관돼 있다. 우리 전기설비는 1년에 이러한 모든 과정을 하나로 묶어서 문제를 내기 때문에 좀 이러한 연결질 수 있는 부분들을 저와 함께 공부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뭐 지금 제가 이렇게 많이 긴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요. 여러분들 이러한 것들을 저와 함께 차곡차곡 쌓아가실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려운 내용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벌써 여러분들은 어려운 과정을 다 거쳐 오셨기 때문에 저거를 잘 융합시켜서 잘 연관지어서 그리고 잘 해결할 수 있으시면 충분히 좋은 성적을 받으실 수 있으시고 최종 합격의 영광을 누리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이 입문편은 간단하게 마치고요. 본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